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앱을 개발하고 있는 앱 개발자 윤스타입니다. 오늘도 엄청난 앱을 하나 개발을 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배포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테스트를 해보고 어, 괜찮다 싶으면은, 부끄럽지 않은 앱이다 생각하면은 여러분들께 그냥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개발한 앱의 이름은 윤스타 클라우드 앱이라고 해서요. 여러분들 클라우드가 뭔지 아시죠? 클라우드가 이 구름이라는 뜻인데, 이 구름 안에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넣었다가 아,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 꺼내다 쓰는 그런 앱, 그게 바로 클라우드죠. 어, 예를 들자면 뭐 음악이면 음악, 동영상, 아니면 문서 같은 경우 내가 항상 소지하고 다니기 귀찮고 어디다가 저장해 갖고 다니는 것도 귀찮기 때문에 클라우드에 넣어놨다가 내가 필요할 때, 그럴 때 이렇게 꺼내 쓰는 게 클라우드라는 거죠. 그래서 윤스타 클라우드 앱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있었던 이런 사진이나 동영상, 이런 문서, 이거보다 좀 더 한층 업그레이드 돼서 음, 물건을 이제 클라우드에 저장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주 큰 물건이 아니고 작은 물건 같은 경우는 클라우드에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앱을 제가 아, 개발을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뭐 작은 물건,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뭐 이런 어, 뭐, 아, 오렌지 주스 같은 경우 휴대폰에서 일단 어, 윤스타 앱을 실행을 하고 스캔을 하고, 자, 클라우드에 자, 넣습니다. 클릭을 하면, 자, 클릭을 하면, 잠시만요. 클릭을 하면, <laughs> 자, 이런 식으로 클라우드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오렌지 주스를 다시 먹고 싶다, 그 캔을 다시 찾고 싶다, 그 물건을 내 클라우드에서 꺼내오고 싶다 할 때는 내 클라우드에서 다시 가져오기만 딱 이렇게 누르시면은 바로 네, 이런 식으로 돌아오게 돼 있는 거죠. 자, 아셨죠? 이런 식으로 간단한 물건을 네, 이런 식으로 어, 클라우드에 넣을 수 있는 게 바로 윤스타 클라우드 앱이라는 거예요. 자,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요번에는 또 새로운 클라우드 앱의 기능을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일단 여기다가 이제 오렌지 주스를 놨어요. 그리고 클라우드 앱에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자, 클릭해서 자, 이런 식으로 넣었잖아요. 넣은 다음에 요번에는 요쪽으로, 요쪽으로 이제 이동, 이동. 내가 다른 곳에 물건을 좀 갖다 놓고 싶다 할 때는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네, 바로 또 이렇게 생기게 되는 거죠. 근데 아직까지 제가 테스트를 안 한 게 사람이나 동물입니다. 클라우드에 사람이나 동물이 어떤 식으로 저장이 될지 제가 테스트를 안 해봤기 때문에 아, 이 테스트까지 하고 여러분들께 무료 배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좀 너무 앞서간 그런 얘기를 한 것 같네요. 자, 재밌죠? 다시 한번.
아, 그래요. 그죠? 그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옮겨. 야, 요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곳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참 재미난 앱이죠. 어, 이게 만약에 좀 더 발전을 하면은 뭐 자동차나 뭐 건물 이런 것들도 들고 갈 수 있는 거예요. 확장성이 있는 거예요. 그죠? 만약에 우리가 어디 여행을 간다. 근데 여행 짐 같은 경우는 언제까지 어, 맡길 거냐 이거예요. 그냥 클라우드에 넣었다가 전 세계 어디서든지 꺼내서 그냥 이렇게 쓰면 되니까. 이게 바로 윤스타 클라우드 앱입니다.